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원상 서원문의 능이성 유상하고 능이성 유상하여 이 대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일, 두렷할 원, 그러니까 하나로 두렷한 일원, 이 일원은 능이성 유상하고 능이성 무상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로 두렷한 이 일원은 능히, 능하다는 거예요. 능히 유상하고 능히 무상한 능동성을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유상하기도 하고 무상하기도 하다는 것이죠. 또 한자리로 두렷한 이 일원은 능히 유상하면서 또한 능히 무상한 양면성을 또 가지고 있다는 거죠. 대종경 서품 1장에서 소태산 대종사는 대각일성으로 만유가 한 체성이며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이 가운데 생멸 없는 도와 인과 보응되는 이치가 서로 바탕하여 한 두렷한 기틀을 지었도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결국 이 대각일성에서 나오는 이 한 체성과 한 근원은 한 두렷한 기틀로 일원상입니다. 일원상인 한 체성과 한 근원은 생멸 없는 도와 인과보응되는 이치가 서로 바탕하여 한 두렷한 기틀을 짓고 있듯이, 하나로 두렷한 이 일원은 능히 유상하고 능히 무상하여 능이성 유상한 생멸 없는 도와 능이성 무상한 인과보응되는 이치가 서로 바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원 이 자리를 유상으로 보면 불생불멸하고 무상으로 보면 인과보응하여 있으며, 불변하는 유상과 변하는 이 무상이 서로 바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걸 또 정리하면 불생불멸한 유상자리가, 불생불멸한 유상자리가 인과보응의 무상자리로 드러나고, 인과보응의 무상자리가 불생불멸의 유상자리의 바탕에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바탕하여 한 두렷한 기틀을 짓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연관되어 있다는 것인데, 텅 비어 고요한 불변의 유상자리에서 인연과로 변화하는 무상자리가 드러나 있는 겁니다. 또 인연과로 변화하는 이 무상자리가 역력하면, 그 자리가 역력하다는 것은 텅 비어 고요한 불변의 유상자리가 바탕되어 있다는 겁니다. 정산종사는 정산종사 법어 원리편 34장에서 유상과 무상을 변불변 이 두 개념으로 밝혀주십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은 변하는 이치와 불변하는 이치로 이룩되어 있나니 우주의 성주괴공과 사시의 순환이며 인간의 생로병사와 길흉화복은 변하는 이치에 속한 것이요, 불변하는 이치는 여여자연하여 시정과 선후가 없는지라 이는 생멸 없는 성품의 본체를 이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주의 성주괴공과 사시순환과 그러니까 계절이 이렇게 변하는 거죠. 인간의 생로병사, 인간이 낳고 늙고 병들고 죽고 또 길흉화복하는 것은 변하는 이치라는 거예요. 이게 계속 변하죠. 그런데 생멸 없는 성품의 본체, 이게 생멸 없는 성품의 본체는 불변하는 이치라고 딱 정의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유상과 무상으로 대입해 시켜보면, 왜냐하면 일원은 능이성 유상하고 능히 유상하고 능히 무상하다고 했으니까 이 변불변을 유상과 무상으로 대입해 보면 생멸 없는 도는 불변의 유상짜리라면 인과보응되는 이치는 변하는 무상짜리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정산종사께서 불변하는 유상짜리와 변하는 무상짜리를 활용하는 방법을 저희들에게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는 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묵은 습관을 고치고 새로운 마음을 기르며 묵은 제도를 고치고 새로운 제도를 발전시키는 동시에 그 변화하는 가운데 불변하는 이치가 바탕되어 있음을 깨달아서 한없는 세상에 각자의 본래 면목을 확립하여 천만 변화를 주재하며 원래 세운 바 서원을 계속 실천하여 천지로 더불어 그 덕을 합하여야 할 것이니, 이는 곧 천지의 변화하는 이치를 보아서 변할 자리는 잘 변하며 천지의 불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변치 아니할 자리에는 또한 변치 말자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 변치 말아야 할 상황에는 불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어떻게 해요? 능히 변치 아니하고 또 변할 상황에서는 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어떻게 해요? 능히 잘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 이 말은 불변하는 유상에 바탕하여 능히 변하는 무상을 놔두고, 그러니까 유상의 바탕에서 변하는 무상을 놔두고 변하는 무상 속에서도 능히 불변하는 유상, 변하지 않는 이 유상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불변하는 유상자리와 변하는 무상자리가 한 자리임을 이렇게 밝혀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변과 불변은 곧 둘이 아닌 진리로서, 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 떠나지 못할 관계를 가지고 있나니 그대들은 이 변불변의 둘 아닌 이치를 아울러 깨달아서 각자의 공부길을 개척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일원상 자리를 유상으로 보면 항상 생멸 없는 불변의 자리라면, 이 무상으로 보면 일원상은 무궁토록 변하는 작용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불변하는 유상과 변하는 무상이 둘이 아닌 이치를 깨달아서 유상의 바탕하에서 유상, 변하지 않는 유상의 바탕에서 변하는 무상 속에서 변치 않는 유상을 세우는 공부길을 밟아라는 것입니다. 이런 그 정산종사님의 변불변의 진리로 보면 일원상의 진리는 능한 자리입니다. 어떤 자리요? 능해요. 그래서 능이성 유상하고 능이성 무상합니다. 능히 유상하여 불변하고 능히 무상하여 변하는 자리입니다. 불변하는 면으로 보면 유상하고 변하는 면으로 보면 무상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무상으로 보면 무궁토록 변하는 자리입니다. 변하는 자리로 보면요, 뭇인연들이 화합하여 이렇게 다 인연되어서 생성하였다가 인연이 다 하면 소멸합니다. 이렇게 인연과의 세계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항상 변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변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변하는 자리는요, 변하는 줄 아는 마음 당체에서 드러난다는 겁니다. 이 변하는 자리가 어디에서 드러나냐고 하면은 변하는 줄 아는 그 자리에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 마음 당처는 불변하는 유상자리로 능히 신령하게 알아차리는 자리입니다.
자, 변함이 없는 유상에 바탕하여 천만 변화하는 무상자리가 드러나는데, 자, 변함이 없는, 이렇게 신령하게 알아차리는 그 자리는 변함이 없는 자리인데요. 그 자리에서 인연과로 막 변하는 무상자리가 드러나는데, 이 변하는 무상도 불변하는 유상의 나타남이라는 겁니다. 유상의 발현, 이렇게 나타나서 드러나는 그런 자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화가 완연한 자리가 사실은 불변하는 자리입니다. 즉 무상한 자리, 무상한 자리를 뒤집어 보면 이게 유상한 자리예요. 그래서 유상도 무상도 다 일원으로 한 자리입니다. 하나로 두렷한 그런 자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불생불멸의 유상자리와 인과보응의 유상자리는 결국 한 자리인데요. 불생불멸의 유상으로 인과보응의 무상을 굴리는 것이고, 인과보응의 무상한 자리에 불생불멸의 유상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유상은요, 이 변함이 없는 유상자리는 변하는 무상으로 놔두어야 가치가 있어요. 또 변하는 무상자리는 변하지 않는 유상자리에 근거해야 허무하지 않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 길가에 나가면 저 앞에 무등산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한번 가까운 그 동네에 한번 나가서 산이 보일 수 있는 곳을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바깥에서 나가면 무등산이 참 겨울에는 그 위에 눈이 오면은 꼭 그 산 할아버지 같이 위에 막 관을 쓰고 계세요. 너무 멋있어요. 무등산 참 명산입니다. 또 무등산을 따라서 이 그 시내는 광주천이 쫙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 앞에 무등산도 펼쳐져 있고요. 광주천도 펼쳐져 있고, 무등산 아래에 빌딩들이 막 펼쳐져 있고요. 또 광주천을 걷다 보면 그 하늘에 구름들이 막 지나갑니다. 또 간혹 새들이 이렇게 지나가요. 또 어떨 때는 구름이 햇살을 가리다가도 어느새 따뜻한 햇살이 저한테 이렇게 쫙 비춰올 때도 있고, 그래서 참 포근할 때가 있고요. 그러다가도 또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서 어느 제가 움츠리고 그렇게 그러기도 합니다.
천지 변화도요, 이렇게 시시각각으로 변화하고 또 그에 따라서 사람들의 마음도 일어났다가 사라졌다가, 또 보면 어떤 사람은 주변에 보면은 뭔가 즐거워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바삐 걸어가기도 하고, 온갖 군상들의 마음들이 펼쳐지고요. 거기에 흥망성쇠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일체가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언가 변화하는 이 현상이 어디에서 드러나냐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드러납니까? 천지자연이 이렇게 순간순간 변하는 작용을 어디에서 알아차리고 있나요? 그 자리는요, 사실 이렇게 신령스럽게 알아차리고 있는 우리의 마음 당처로서요, 그 자리는요, 텅 비어 고요한 자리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이 텅 비어 고요한 이 마음 당처에서요, 천지만물과 우리의 분별심이 변화무쌍하게 또 쫙 펼쳐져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변화를 초월해 있는 유상자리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변화가 역력하게 이렇게 전개되는 또한 무상자리입니다. 가만히 있지 않아요. 뭔가 변하는 자리입니다. 한번 이것을 선악으로 한번 예를 들어보면 일원상 진리절에 이런 문장이 나오죠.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로서 공정영지의 광명을 따라 선악업보의 차별이 생겨나며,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이것을 한번 이 자리에 대입해 보면은요, 선악업보가 끊어진 유상자리를 전개하면서도 공정영지의 광명을 따라 선악업보의 차별이 생겨나는 무상자리가 또 전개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로 두렷한 이 두렷한 한 자리, 일원인 이 자리는 한편으로 보면 능히 유상하고 능히 무상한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유상의 차원으로 보면, 변함이 없는 유상의 차원으로 보면 이러이러하고, 변하는 무상의 차원으로 보면 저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상에 입각해서 보면 능히 이렇게 하는 것이고, 무상에 입각해서 보면은 능히 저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일원상 진리, 이것을 일원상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일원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자리는 한편으로 소태산 대종사께서 어떻게 말씀해 주셨냐면, 일원은 능이성 유상하고 능이성 무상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능히 유상하기도 하고 능히 무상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러한 능동성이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유상과 무상의 양면성이 있다는 이 지점을 밝혀주셨고, 정산종사는 이 유상과 무상을 변하고 불변하는 자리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두 자리를 한 자리로 보면서 유상으로 볼 때는 유상으로 보고, 무상으로 볼 때는 무상으로 보고, 유상으로 사용할 때는 유상으로 사용하고, 무상으로 볼 때는 무상으로 사용하고, 유상의 바탕에서 무상을 사용하고, 덧없는 무상 속에서 떳떳함이 있는 유상을 세울 줄 아는 이 양면과 이것의 능동성과 이것을 한자리에서 꿰뚫어보는 이 면을 다 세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일원의 자리라는 거죠. 그 자리가 바로 일원은 능이성 유상하고 능이성 무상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일원상 서원문 중에서 능이성 유상하고 능이성 무상하여 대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